그래, 종민아, 조심히 들어가고.
그대는 살아 돌아오길 바랍니다.
여보세요? 도착했어? 올라갈게.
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 boy.
오늘 제프 형 운전 안 해요.
다른 그림을 찍어봅시다. 형 맨날 운전하고.
학생, 저기 시끄러워.
아, 얘가 운전하는 거 진짜 한 거의 100만 년인데?
드라이브를.
어허.
내가
주소 찍을 거예요? 주소 알려줄 수 있는. 안경 언제 바꿨어요?
너 댓글로도 그게 얘기했잖아.
아, 그러네?
쟤는 진짜 저게 문제야.
나 안 가. 아니, 신학생들 맞아?
아니.
쟤 뛰어 올라갔지?
그렇지, 유산소 좀 해.
뭐야 이거? 쟤 뭐야 또? <laughs> 진짜 어색하게.
이게 여유가 달라지는 것 같아. 이게 약간 훈련병 입영 전이랑 곧 있을 훈련병.
운동을 좀 안 입고 왔었으면 좋겠어.
그건 그래.
야, 남일 같지? 남일 같지? 야, 너 씨.
내가 차에 쉴지 어떻게 알아?
뭐 그렇게 돼.
들어가기 전날까지 기다려.
들어가고 놀려.
들어가고 놀려. 너 이렇게 한 주먹에 1인분 아닌가? 한 5인분 있는 거야.
엄청 양이 엄청 많네.
언월도 가져와라. 여기 중식도 가져와라. 중식.
어이, 잘 먹어.
어.
자기 나왔대서.
야, 이거 찍어봐.
뭐요?
DT 간다며. 어?
아이씨. 방화 DT.
방어 DT? 여기가 제일 가깝네.
뭐 먹고 싶은 걸로 먹으라.
돌체 콜드브루? 아이스로?
나도 콜드브루 먹을래 그럼.
돌체 콜드브루.
다 똑같 돌체.
뭐든지.
저희 아이스 아메리카노 2잔 톨 사이즈로 하나랑 돌체 콜드브루도 톨 사이즈로 2잔 주시겠어요?
그걸걸? 약간 스타벅스 그거?
네.
내가 그렇다 그르디아 엉그리디.
그리디안 그리디요? 어디 나라 말이에요?
뭐야?
근데 여기 빠져나가자마자 바로 나가나?
왜 어디 들려야 돼?
아니, 화장실 가야 될 것 같은데?
주차장으로 가, 주차장.
명대 찾아올까 봐.
야, 너무 크게 웃는다 여기서. <laughs>
저런.
제발 옷 샀네요?
아, 나 이거 산 거 아니고 아뜨라고 쇼핑몰 있는데 거기서 보내주셔가지고.
나 이런 옷 입는 걸 자체를 처음 봤어.
나 원래 하얀 거 안 입잖아.
늘 무채색.
정말 무채색 입고.
나 되게 그리고 어두운 색깔 많이 입었는데 괜찮지 않아? 되게 이쁘지 않아?
나도 이번에 바람맞이 살 때 다 검정색밖에 없길래 무난했는데 마음에 드네.
봄에는 밝은 거 입어줘야 돼.
그니까 색깔이
아, 그러니까.
밝은 거 좀 입어.
아니, 이번에 <laughs>
밝잖아.
되게 얇아가지고 봄에 입는 거 되게 좋은 것 같아. 오래 했다. 날씨가 진짜 좋다.
이런 날 복귀로 하냐?
<laughs> 말을 저렇게 하냐?
아 잠깐 옥수수 갑자기 안 땡기는데.
그럼 그냥 가?
아니 거기 가서 또 해라.
소중히 해라. <laughs> 왜 10,000원짜리 안 샀어? 왜 10,000원짜리 안 샀냐고.
찍지 마세요.
뭐. <laughs> 나.
와 레드불 몬스터 천지야.
와. 어이구야.
하나하나 4명 있어.
왜 이렇게 우르르 다니는 거야? 동전 있냐?
인수야, 이거 해라.
총.
이거 할 수 있다.
<laughs>
오, 나쁘지 않네.
이거.
총이야.
연습 미리 하면 되겠네.
이거 근데 특전사만 할 수 있거나 하는데.
우리 차 어디다 놨어?
저기. 아직 다 안 들어왔잖아.
벌써 들여보네.
저번에도 그랬는데 또 보내버리네. 아직 요즘 짬 좀 먹었으나 그래서.
익숙해질 때 되지 않았어? 그만 먹어 이제.
<laughs>
일병이잖아 아직.
아, 거기서 상병인데.
출발. 기름 넣고 가야겠다, 기름. 아이고, 귀가 멍멍하다. 야, 여기 너무 조용한데?
이쪽으로 넘어가면은. 오, 진짜 근데 날씨가. 아, 근데 비빔국수 진짜 너무 먹고.
아, 저 자동으로 나오는 거네? <laughs>
아니, 이거 다 이거야.
아, 저기 안에 꽃이 있네.
아, 진짜 이쁘다, 여기.
딱 이게 시즌마다 형 저기가 꽃이 있고 없고 막 달라져요 여기가.
아, 저게 달라져.
꼬리야. 꼬리야 거리야.
나이.
나 이걸로 갈게.
뭔데?
뭐 할 거야?
단호박 스무디.
자네는 뭐 할 건가?
아, 딸기 에이드.
나도 딸기 라떼.
그럼 에이드하고 라떼하고 단호박 스무디 하나랑 당근 사과 주스 하나.
나 라떼.
29,000원 결제 도와드리겠습니다.
이거 저도 협찬 받고 싶네요.
어?
군대만 아니면.
이쁘지, 되게.
나도 이거 협찬 받고 싶은데 종민아.
이거?
<laughs>
너 곧 있으면 받을 수 있어. 자동 보급되니까 걱정 마.
잠깐 저는 SD카드를 바꾸러 차에 오는데 진짜 조용하네요. 진짜 아무 소리도 안 들려. 케이블도 챙겨주고 보조 배터리도. 제가 오늘 처음으로 핀마이크를 사용을 해보는데 지금 잘 녹음이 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잘 돼야 될 텐데. 6,000원이면 괜찮네.
이게 당근사과야?
노렸는데
착하다 그래도 사진 찍어주네.
6개월, 7개월 차 되니까 이제 조금씩 괜찮아요.
이제 조금씩 괜찮아지지? 맞아 맞아.
영동길? 별미당 치킨 나오지 않아?
야. <laughs> 야, 되게 여유롭지 않냐 지금?
그렇죠.
날
복귀 1시간 반 남은 것 치고는 굉장히 여유로워.
종민이가 완전 추억에 지금 빠져있겠네.
그러니까 진짜 오랜만에 왔다.
종민이 동네.
엄청 오랜만에 왔어.
여기잖아. 별미당. 안에서 먹을 수 있나? 그럼 들어가 보자.
안녕하세요. 화장실 있긴 하다.
그래?
어딨어?
안녕하세요. 여기 앉을까?
딱 있네.
오, 장난 아니다.
튀김 만두는 먹어야겠는데 근데 맛있겠어.
그러니까 튀김만두하고 쫄면하고 이런 걸 시키면 되지 않을까?
종민이가 또 했다고 또.
떡볶이 하나, 쫄면 하나.
너 근데 이만큼은 안 나오지.
네, 맞습니다.
그렇지.
그거는 그 트레이더스 가야지.
그거는 진짜 연어를 잡아야지.
그거. 트레이더스 들려 가던 길에.
사줄 거야?
내가 왜 사줘야 돼?
<laughs> 갑자기 또 싸워. 또 싸운다.
사줄 줄 알았지. 그게 내리사랑 아니야?
아니? 내가 왜 사랑을 내려줘야 돼?
둘이 눈 마주치면 싸운다.
받았잖아.
어?
사랑 받았잖아.
누구한테?
그건 내가 모르지.
너한테 베풀 생각은 없어.
<laughs> 아무한테도 안 베푸는데 나라도 베풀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무슨 소리야? 이런 것도 한번 해줘야지.
이거
아, <laughs> 그런 거 하는 거야? 손, 아니 두 손으로 해야지. 이게 크잖아. 그치? <laughs>
그니까 왜 그랬어? 아, 야, 오이가 안 들어간 게 참 좋다.
쫄면.
아, 다 나왔다.
아, 아니야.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야이씨, 이거 완전 학교 앞 쪽이야.
말하지 말고 먹어.
응?
아우, 잘 먹었다. 잘 먹었습니까?
갑시다.
<laughs> 잘 먹었냐고 물어봤는데.
<laughs> 안녕히 계세요.
이거
너무 잘 먹었다.
잘 먹었네.
여기 약간 분식거리였네. 슈퍼스낵 막 이런 것도 있고.
그런가 보네.
와, 근데 약간 옛날 시골 그런 데 오는 느낌이다.
네.
그지? 오, 장 그래.
5일장.
잘 먹었다. 인수 얼마 나왔어?
2만 원이야. 되게 싸게 나왔어요.
오케이. 그러게 우리 꽤 많이 먹었는데.
그냥 1인당 5,000원밖에 안 나온 거라.
일반 도로 5번 국도로 안내할게요.
자, 갑시다. 뭐라고? 아유, 기지개 좀 피시네요. 아,
아, 들어가야 되니까 이게 마음이 숭숭하구만.
<laughs> 너가 왜 송송해?
생숭생숭이지 멍청한 놈아.
아, 그냥 숭숭한 것도 있는데?
저 서로 말을 아낌없이 그냥.
어? 저기야. 아, 들어가야 되는 심정이 어떻냐고요? 아, 진짜 너무 떨리고요.
네.
휴가가 언제 나올지 모르니까 정말 떨리네요. 종민아, 나 먼저 갔다 올게.
뭐?
그럼 얘는 뭐야?
이건 뭐야?
<laughs>
<laughs> 잘가, 종민.
가자.
아, 다음에 또 봐.
잘 가요.
네.
부대
차렷!
찍어 빨리. <laughs>
아니 이게 무슨 짓이야.
부대 차렷! 대전을 기다려. 그래!
진짜 별로다. <laughs>
바로!
오케이, 갑시다. 고! 한림대학교?
저희, 네, 저희 한림대 성심병원님 그 한림대인가?
근데 이렇게 열심히 가는데, 열심히 운전을 하고 있는데 옆에서는 그냥 냅다 골아 떨어지네.
그러니까 이거 옆자리 담당이 이게 아닌데 이거. <laughs>
이 다리 저 족. 여러분, 조수석에 앉으신 분들은 이러면 안 됩니다. 이러면 민폐예요.
그렇지.
응? 이 사람 지금 거의 뭐 코 골면서 기절해가지고
무리하구만.
정말 이거는 이 양반. 우리는 일단 트레이더스로 갑시다.
신저 내설고
그게 뭔데?
운송자의 내설고.
아저씨 잘 자셨어요?
Baby wanna let her go. We are die alone. Let her go 해봐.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
어? 어디로 가야 돼?
목적지에
지상으로 가?
시장차.
도착했습니다.
지하로 가야죠.
선택 약 280m 떨어진 위치에 있습니다.
지가 운전하나? 또 가지고
오, 완전 그
칭찬해.
미
야,
여기다 댈까 그냥?
해보고 싶어.
아, 여기 어르신 주차야.
와, 이런 것도 있네.
우리 어르신이 아닙니까?
우리가 왜 어르신이야?
야, 여기 하남 스타필드 진짜 오랜만에 온다.
전화구를 주고.
쟤 뭐라고 자꾸 꿍시렁거리니?
훈제 오리고기 먹고 싶다고 자꾸.
아, 진짜 사 먹어.
오훈.
어디 진짜.
하나 사야겠다.
아, 하나 입어 그러면 와, 진짜 여기 오랜만에 온다.
여기 없나?
와, 엄청 크다.
H&M 있네. H&M 들려야겠다.
그래, 그러든가.
짜증나게.
<laughs>
맥북 파우치 이런 거 아니야?
두 분 혼수 보러 오셨어요?
저런. 여기 한번 봐야 돼. 내가 살 때보다 싸졌는데.
<laughs> 너 얼마 주고 샀는데?
아,
이것도 애플워치야?
지금 완전 빠지셨어.
아버님 이걸로 해드리면 될까요?
이건 효도폰이 아니고요,
이거 봐, 이거 다 된다고 이렇게 하면
<laughs>
아버님.
딱 전화도
<laughs>
아버님 그게 터치예요, 아버님. <laughs> 아버님 이거 배터리고요.
아,
<laughs> 자꾸 태양열 뭐 이런 거 아닙니다, 아버님.
지금 아직 이해 못 하시는 것 같은데
그냥 충전하셔야 돼요.
자꾸 이렇게 만지면 고장 나거든요, 아저씨. 갑시다. 어디 갈래?
하고 일렉트로, 아 뭐야, 트레이더스 간다며.
또 가? <laughs> 가자, 지하로 내려가자. 어? <laughs> 어라? 이게 뭐람?
뭐 돈이 얼마나 있었지?
봐봐.
샀어.
아니 요거지, 그 뒤에 거지.
<laughs> 너 홍보대사 같아.
3.7짜리.
4,000원 차인데?
<laughs>
오케이, 당첨.
당첨, 낙찰.
얘로 당첨.
따다단.
예댄.
<laughs>
갑시다. 타시죠. 지금 하품이 나옵니까 지금?
너무 힘들어.
너 뭐 했는데 힘들어?
일정이 고돼.
그래, 고되긴 했다. 가자 이제.
아, 오케이.
멈추지 말고
야, 이거 syncopation 장난 아니다. Syncopation. 딱딱딱딱.
아득하게 멀어지는 길.
고생했어, 인수야. 왔다 갔다 하느라.
예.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그래. 얼른 조심히 들어가고.
안녕하세요. 예. 아.
들어가세요.
예, 안녕하세요.
다음에 봅시다. 오케이. 아, 왜 이래. 도착을 했습니다.
차 오는데?
얼른 가.
차 온다고요?
<laughs>
야, 이 새끼야.
가세요. 들어가세요. 예. 이제 저도 집을 왔습니다. 오늘 몇 시간 운전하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